왜? 잘 안 이러는데 왜 이렇게 애교가 많아졌어, 샌디? 응? 엄마 가는 거 알아? 엄마 애기 낳으러 가는 거 알아? 응? 와이카노? 응? 왜 울어, 샌디? 응? 왜 울어? 샌디 왜 울어? 응? 왜? 병원에서는 진통 주기가 5분은 돼야 된다는데 어플에서는 샤워하고 뭘 좀 먹으라는데 속이 갑자기 안 좋아서 못 먹을 것 같네요. 이모 집에서 3일 있어야 되는데 엄마랑 떨어질 수 있겠어? 아까보다 좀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샌디, 동생 나오면 잘 돌볼 수 있어? 왜 울어? 응? 왜? 왜? 야, 아빠 잔다. 아빠 깬다. 조용히 해. 왜? 왜 이러는데? 새벽 2시에. 너 안 이랬잖아. 야, 너 바보잖아. 너 아무것도 모르잖아. 맨날 엄마 배 밟고 했잖아. 왜 울어? 왜 이렇게 애기처럼 <laughs> 애교를 부리지? 왜 그래, 샌디? 응? 왜 울어? 응? 왜 이러지? 너가 더 이상하다, 나보다. 왜 그러냐? 참 희한하네. 뭘 원하는지 모르겠네. 거참 신경 쓰이게 하네.
왜? 어, 참 미안하네. 샌디 왜? 왜 그럴까? 샌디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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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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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골반 아파. 먹으면 토할 것 같아요.
진통이 시작돼가지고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아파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도.
진짜 가까워서 다행이다.
진짜 5분도 안 걸리네. 응급실로 가야 되는 거지? 이제 무통주사를 받고 조금 안정을 얻었습니다. 아직까지 아픈가 보네. 갈비뼈가 아파? 토도 많이 하고 진짜 아파 보이더라. 안쓰럽다.
너무 집에서 참았다가 왔나 봐. 쓸데없이. 너는 너무 아픈데. 자기가 안 일어나더라고?
깨워야지 일어나지.
전화를 하라 해서 전화했는데 지금은 받을 수 없어. 뭐 이렇게 아.
아, 나 새벽에 그거 해놨잖아.
그래서 샌디한테 샌디 아빠 데려가니까 또 가더라고. 근데 혼자 돌아오더라.
아, 진짜. 나 샌디가 꽥꽥 하는 소리 듣고 깼는데.
샌디가 계속 몰라 뭐가 내가 아픈 걸 아는지 계속 나 따라다니고 그러더라.
심박수. 별의별 게 다 있네. 근데 진짜 넓다.
뭐 nurse가 뭐 할 때 비디오
지금 병원에 4시에 도착해서 6시 반이 됐습니다.
4시에 했는데 다 열렸다고 해서 이제 푸시하는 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Paperwork를 먼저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웃겨.
금방금방이네, 진짜.
그래서 그렇게 아팠나 보다. 피도 많이 나고.
방금 간호사가 이 베이비 시트에 필요한 걸 다 놓고 갔습니다. 인형 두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다가 이름하고 이렇게 적어준다고 하네요. 미국스러운 인형이에요.
우리 셀카 찍자.
오빠랑 나랑 이제 마지막이야.
뭔 소리야?
오늘 저녁에 우리 외식할라 했는데 애기 나오면 외식 잘 못한다고 꼭 외식하라 하셨었거든, 테라님이.
응, 응.
근데 못했어.
난 당연히
아, 나 완전 똥.
내일 나올 줄 알았는데.
나도 무슨 두 번째 체크만에 10cm 다 열렸대.
음. 원래 2cm였잖아, 맞지? 그 이틀 전에만 해도. 근데 갑자기 오늘 6cm야?
38주 이때부터 밤에 화장실 갈 때마다 어두컴컴하니까 이게 빈가 이러면서 막 그 달빛에 맨날 변기 비춰보고 그랬는데 피가 있더라고.
응.
그래서 너무 설렜지. 잘 들어가시나요? 맛있나요?
다 먹었는데?
어우, 배고프네, 나도.
왜 배고프냐?
맛있나요?
원래 나 아침에 배 안 고팠었는데 요즘에.
<laughs> 왜 그렇대? 빨리 푸시해야 되는데 왜 안 오지?
병원 왜 이렇게 추워?
그니까 감기 또 걸려가겠네.
겨울이야, 겨울.
<laughs> 난 다 벗겨놓고 <laughs> 혼자 꽁꽁 싸매고 초코바 먹고 있어. 진짜 맛있겠다. 왜 이렇게 안 오노? 담당 선생님이 아직 안 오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빨리 시도하고 싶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되게 힘든 거 아니야?
지금 너무 배가 고프긴 한데 있겠지.
나 기저귀 한 번도 안 갈아봤어.
나도
그거 어떡해?
배워야지.
굉장히 삐뚤어졌네요.
너무 오래 기다리잖아. 다 준비됐는데.
원래 그런 거야.
아니야, 의사가 출근을 아직 안 했대.
오겠지.
너무 이렇게 오래 준비된 상태로 있으면 산소가 부족할 수 있대. 그리고 내
오기 전에 해도 된다 했었잖아, 아까. 간호사가.
배고파. 배고픔만 느껴지는데.
아래는.
숨쉬기 힘들어. 아래는 무통주사 때문에.
너무 그게 무통주사가 세게 들어간 거 아니야? 데이터는 저는 정상이랍니다.
선생님 왜 출근 안 해요? 마지막 내진한 지 지금 1시간 지났어요.
오, 지금 진통이 그냥 이제 웨이브가 없고 그냥 일자야. 위로 올라가서.
계속 위야?
어.
거봐, 애기가 나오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바니가 나오고 싶어 것 같은데?
3, 4, 6, 7, 8, 9, 10.
Awesome. Yep.
Deep breath and go again.
땡 갖고 싶어? 잘 좀 해봐. 그림을 왜 이렇게?
Breath and go again. And push.
Way down low.
2, 3, 4, 5, 6, 7, 8, 9, 10.
That's the one. Mm-hmm. Good.
Deep breath and go again.
Uh-huh.
Right back on it.
Yeah.
And push. 2, 3, 4, 5, 6.
Good. Good. That's your best one. Yep.
Good. Good job, Mama.
Huh? Baby. Woohoo! There she is. Hey, Layla.
She's here.
Uh-huh. Beautiful. Good. You did all by yourself. I didn't even have to help at all, okay? Just move that mirror now. Uh-huh. Good job.
안 주무시죠? 네. 감사합니다.
You may not hold.
Thank you. Perfect.
There you go. Okay, I'm gonna.